잠언 28장 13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자, 오늘은 제15장 생명에 이르는 회개에 관한 성경의 교리를 배우는 중에 이제 오늘 마지막 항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네, 제15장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15장은 생명에 이르는 회개인데 거기에 마지막 항목 5항과 6항에 이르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 있을까? 우리 5항을 주보를 참고하시고 또 앞에 내용을 참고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도 일반적인 회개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 자신의 특정한 죄를 구체적으로 회개하기를 힘쓰는 것은 모든 사람의 의무이다. 자, 우리가 앞선 내용들 속에서 4항까지 내용을 보면서 생명에 이르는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가에 대한 내용을 보았죠. 그 앞에서는 구원 얻는 회개, 그리고 15장에 와서는 생명에 이르는 구원 얻는 믿음, 그리고 15장에서 생명에 이르는 회개, 이렇게 내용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생명에 이르는 회개가 무엇이냐, 그 특성이 무엇이냐, 그것은 어떻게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냐라고 하는 내용들을 앞에서 보았지요. 자, 오늘 5항에서는 일반적인 회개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 어떤 회개로 나아가야 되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자, 일반적인 회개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일반적인 회개는 뭘까? 자, 우리가 이전에 일시적인 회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예. 피상적으로 자기가 죄인인 것을 피상적으로 고백하면서 여전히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죠? 회개는 하는데 그 죄에서 떠나지는 않는 그런 절반의 회개 또는 거짓 회개, 이런 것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시적인 회개. 자, 그런 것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항목에서는 일반적인 회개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자, 두 가지 면에서 일반적인 회개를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일반적인 회개는요, 죄를 고백하는 데 있어서 구체적이지 않고 상당히 추상적이라는 겁니다. 구체적이지 않고 상당히 추상적이에요. 우리도 그렇게 할 때가 많지요. 그냥 단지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어요. 물론 하나님 다 아시지요. 예, 그리고 우리가 진정 죄인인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자, 이거를 좀 아주 쉽게 설명을 해보자면 예를 들어서 범죄자가 자수를 하러 왔어요. 경찰서에 자수를 하러 왔어요. 경찰 아저씨가 무슨 죄를 자백하려고 왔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하는 말이, 글쎄요, 자수해야 할 것 같아서 왔는데 자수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뭐 딱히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회개는 해야 되겠는데 내가 뭘 잘못했는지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고 두루뭉실하게 그냥 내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진정한 회개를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율법을 통해서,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율법의 요약인 십계명을 통해서 자기의 죄를 구체적으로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clears throat> 이전에 십계명을 배웠던 거 기억해 보시면 하라라는 하나의 계명 속에서 하라와 하지 말라고 하는 수많은 계명들이 있었죠. 분명히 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인데 그 안에 해야 될 의무와 해서는 안 될 죄가 많이 있었단 말이죠. 자, 그렇게 십계명을 알다 보면 그 속에서 내가 무엇을 잘못한 것인지, 어떤 것을 죄를 지었는지를 구체적으로 깨닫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필요하단 말입니다. 자, 시편 19편 12절 말씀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네, 그 말씀처럼 우리가 나의 자신의 죄를 낱낱이 아주 구체적으로 자세히 기억하기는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알고도 고의적으로 지은 죄도 있죠. 고범죄라 하잖아요. 고의로 알고도 지은 죄가 있지만 모르고도 지은 죄가 많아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구체적으로 자세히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이 말씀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막연하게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으로는 부족하다. 그래, 내가 죄인이지. 제가 죄인입니다. 이것으로는 부족하다. 그것을 만족하지 말아라. 어떻게 됩니까? 자기의 마음을 엄밀하게 검토해보고 자기 마음까지도 말이죠. 마음의 생각과 동기까지도 아주 엄밀하게 검토해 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자기의 행위도 면밀하게 살펴봐야 돼요. 아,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동기 그리고 우리의 행위까지도 면밀하게 살펴봐야 되는구나. 그리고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말씀을 거역한 것을 찾고 그거에 따라서 죄를 뉘우치고 그 다음에요, 죄 때문에 슬퍼해야 된다. 단지 내가 벌받을 것 때문에 두려워 떠는 게 아니라 죄 자체 때문에 내가 슬퍼해야 되는 것이죠. 그 죄 자체를 미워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그것이 진정한 회심자가 갖고 있는 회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마음과 생각과 동기와 행위까지도 살펴서 하나님의 거역한 것에 대하여 죄를 뉘우쳐라. 자, 두 번째. 첫 번째는 구체적이지 않고 상당히 추상적이라는 것. 두 번째, 일반적인 회개는 죄를 고백하기는 했지만 죄에서 떠나지는 않고 계속해서 그 죄를 짓는 가운데 있는 것을 말해요. 이게 일반적인 회개예요. 아, 그렇구나. 일반적인 회개 첫 번째는 구체적이지 않고 상당히 추상적이다. 두 번째는 회개는 했지만 죄를 고백하긴 했지만 떠나지 않는구나. 두 번째 특징입니다.
자, 잘못한 것은 알아요. 그래서 회개는 했어요. 그런데 떠나고자 하는 의지나 애를 쓰는 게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 그러나 진정한 회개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는 죄에서 떠나는 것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애를 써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윗과 같은 게 항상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바로 앞으로 가시면 되겠죠? 시편 19편 13절 말씀 13절 말씀 보십시오. 시편 19편 13절. 자, 다윗과 같은 이러한 간구가 자세가 우리에게 늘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그렇죠? 이게 항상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러니까 내가 알고도 짓는 죄뿐만 아니라 모르고도 짓는 죄까지도 다 그 죄에서 떠나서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는 거, 주님 도와주세요. 이러한 자세와 간구가 우리에게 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5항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단지 진정한 회개는 단지 죄책감을 덜기 위해서 하는 그런 고백 정도가 아니다. 그렇죠? 단지 죄책감을 덜어내기 위해서 하는 그런 고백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을 연구하면서 나의 마음과 생각과 동기와 행동까지도 면밀하게 살피는 가운데 구체적으로 회개하고 또 죄를 멀리하는 회개에 합당한 모습이 있어야 된다. 뭐가 전제입니까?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아는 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3년에 한 번씩은 꼭 십계명을 연구하라, 가르치라, 전하라, 이렇게 특별히 목회자들에게 조언을 해 주었습니다. 십계명을 우리가 잘 연구를 해야 되겠죠. 자, 이것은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그때에 하는 회개뿐만 아니라 우리가 신자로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여전히 유효한 회개의 원칙이라는 거, 원리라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자, 6항 갑니다. 6항. 제가 천천히 읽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개인적으로 고백하고 용서받기 위해 기도해야 한다. 이를 통해 죄를 버리면 자비를 얻게 될 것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형제나 그리스도의 교회에 죄를 지은 사람은 개인적으로나 공적으로 자신의 죄를 고백해야 하며 그 죄를 슬퍼하고 자신이 잘못한 사람들에게 기꺼이 회개를 기꺼이 나타내야만 한다. 그렇게 할 때 피해자들은 회개하는 사람과 화해하고 사랑으로 그를 받아들여야 한다.
제가 한 4개 정도 번역본을 놓고 쓰다 보니까 가장 좀 우리에게 와닿는 표현들을 좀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기꺼이가 두 번 들어갔네요. 그렇죠? 기꺼이 한 번 없어도 되겠습니다. 자신이 잘못한 사람들에게 기꺼이 회개를 나타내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6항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참내 회개가 무엇이냐? 그것은 반드시 자기의 죄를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고백하고, 우리가 주일날 참회 기도, 죄 고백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 한 주를 돌아보면서 회개하죠. 십계명 읽고 나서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개인적으로 가정에 있을 때 말이죠. 그때도 하나님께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진정한 기도입니다. 자, 그런데 함께 강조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역시 죄를 버리는 것, 죄에서 떠나는 증거가 있어야 된다는 게 강조되고 있다는 사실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 회개에 대한 이런 자세, 반드시 죄를 개인적으로 고백해야 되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가 있어야 되고 죄에서 떠나는 것이 있어야 된다. 이러한 회개에 대한 자세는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느냐 하나님을 모욕하느냐의 문제가 달려 있어요. 굉장히 엄중하죠, 여러분. 아, 이런 회개 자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모욕하느냐, 이런 문제까지 달려 있다고요. 자, 왜 그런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7장 19절에 보면요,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셔요. 그런데 누가 이것을 어기지요? 아간이 어기죠. 아간의 사람이 어겨요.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수아 7장 19절이죠. 19절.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고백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그 앞에 자백하고 너가 행한 일을 나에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나에게 숨기지 말라. 자, 영광을 돌리는 것과 자복하는 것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숨기지 말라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자, 그러면 먼저 살펴봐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죄를 개인적으로 고백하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되냐라고 하는 문제예요. 자, 몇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는 죄를 고백하는 것은 회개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이렇게 해라 라고 했는데 그 말에 순종하는 것은 곧 부모의 권위를 높이는 거잖아요. 부모를 존귀 여기는 거잖아요.
회개하라, 돌이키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것은 곧 하나님을 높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죄를 고백하는 것이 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되는가? 내가 어긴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을 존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 불법이라고 그랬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법, 율법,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거라고요. 근데 회개를 한다? 그것은 그 법을 제정하셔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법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 되는 거죠. 또 한 가지요. 우리의 죄를 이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숨기는 건 어떻게 됩니까? 좀 더 설명하겠지만 내가 죄를 숨기는 거는 하나님 모르실 거야. 하나님 못 들으실 거야. 하나님 못 보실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모욕하는 거라고요. 그러나 하나님 다 아시지 하면서 내가 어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고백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다고 하는 전지하심을 인정하는 거가 되는 거예요. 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죄를 벌하시는 게 하나님의 공의로움이잖아요. 공의로움은 범죄자에게 하나님께서 마땅히 형벌을 내리신 게 하나님의 공의로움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회개를 하는 것은 곧 죄를 벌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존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너무 중요하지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왜 죄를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가? 죄를 지은 우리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형벌을 내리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감사하게 여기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심시키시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께 벌을 받았다면 우리는 이미 지옥 형벌에 떨어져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구원을 얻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됐지만, 신자가 되었지만 우리 속에 여전히 부패한 본성의 오염의 자국이 남아있기 때문에 결코 이 땅에서 완전하게 지워지지 아니하는 그런 오염의 자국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완전하심에 도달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순종의 거룩함에 도달할 수 없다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만으로도 벌하신다면 우리는 지옥에 떨어져야 마땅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로 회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은 그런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감사하게 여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우리가 죄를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왜 우리가 죄를 숨기는 것, 회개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일까? 자, 간단합니다.
앞에서 말한 모든 것, 하나님의 말씀을 존귀하게, 하나님의 계명을 존귀하게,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존중하는 것, 하나님의 긍휼 오래 참으심을 감사하게 여기는 것, 이 모든 것에 대하여 코웃음 치는 거예요. 성경에 만홀히 여기신다 여김을 받지 않으신다 그랬는데, 만홀히 이 단어가 코웃음 친다는 얘기거든요. <laughs> 하나님 뭐 아시겠어? 하나님 뭐 들으시겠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안 되겠죠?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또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죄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시고 또 우리에게 벌을 내리신다고 말씀만 하시지 실제로는 그럴 힘이 없는 분으로 그렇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자, 넘어가서 6항에서 또 한 가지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믿음의 형제에 대해서 잘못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되나. 자, 앞에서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고백하라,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해라, 죄에서 떠나라, 이것을 우리에게 교훈했는데, 두 번째는 믿음의 형제에 대해서 잘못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가? 그 형제를 찾아가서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시죠. 여러분, 뭐 형제에게 잘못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예, 뭐 여러분들 생각할 때는 뭐 그렇게 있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십계명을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과하게 분을 내는 거, 과하게. 이것이 이제 살인계명 제6계명에 나오는 살인하지 말라인데, 하라라는 말씀도 있고 명령도 있고 또 하지 말라는 명령 속에 있는데, 하지 말라는 명령 가운데 담겨져 있는 항목이에요. 과하게 분을 내지 말라. 자, 과하게 분을 냈다든지, 또 격동시키는 말을 했다든지, 격동시키는, 또 믿음의 형제의 재물에 손해를 끼쳤다든지, 네, 이것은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계명에 하지 말라야 되는, 하지 말라에 속해 있는 항목입니다. 재물에 손해를 끼쳤다든지, 또 다른 형제의 명예를 손상시켰다든지, 이것은 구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에, 하지 말라에 속해 있는 조항입니다. 형제의 명예를 손상시켰다든지, 이런 등등의 것으로 믿음의 형제에게 잘못을 했다면 어떻게 됩니까? 잘못을 찾아가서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의 조항이 덧붙여지고 있죠. 손해를 끼쳤다면, 형제에게 실제적으로 손해를 끼쳤다면 어떻게 되는가? 피해를 보상하기 위해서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미안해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명예를 회복, 손상시킨 명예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재물에 손해를 끼쳤다면 재물을 보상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믿음의 형제에 대한 잘못했을 때 해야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5장 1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기분 내키면 하고 뭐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이런 것이 아니고요. 성경에서 명시되어 있는 성도의 의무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형제 간에 서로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되는데 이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성경적으로 마땅한 것이다 라고 하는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 아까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진 어떤 그런 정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안합니다, 뭐 고맙습니다 이 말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쑥스럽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교회 다닌 사람들도 조차 잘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나 꼭 서로 죄를 고백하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말이죠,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된다는 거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뒤따르는 항목이 뭡니까? 다른 형제가 나에게 그렇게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때 나는 어떻게 되느냐는 것이죠. 예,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나에게 나는 몰랐는데 또는 뭐 알고 있는 내용도 있을 거고 나한테 와서 그렇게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때 어떻게 되는가? 누가복음 17장 4절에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으시죠? 누가복음 17장 4절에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너에게 죄를 짓고 7번 너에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회개하면, 그가 회개하면 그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다. 이것도 서로에게 주어진 의무입니다. 만약 교회가 그렇게 세워지지 못한다면 다 으르렁대고 있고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요. 우리가 제사를 드리다가 제물을 드리다가 형제와 화목하지 못한 것이 불화한 것이 생각이 나거든 가서 화한 후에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있는 그런 것들을 누군가가 회개를 하면, 고백을 하면 용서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팔복의 말씀 가운데 있지만 내가 하나님께 긍휼하심을 입었다, 이걸 생각할 때 긍휼하심을 내가 하나님께 입었구나, 이걸 생각한다면 우리가 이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용서하고 용납하는 일을 보다 보다 수월하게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6항에서 우리들의 교훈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개인적인 경우가 아니고요, 교회에 대해서 죄를 짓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가, 이것까지도 상세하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교회. 자, 교회에 대해서 뭐 잘못하게 있을까, 이렇게 여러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죄를 짓는 게 뭐가 있을까? 예. 여러분, 이런 경우는 우리가 신앙 고백서 뒤에 가서 우리가 배울 것이고요, 또 시간을 내서 우리가 따로 배울 건데요, 교회 권징에 대한 가르침에 속하는 거겠죠. 교회 권징. 교회 3대 표지가 있습니다. 참된 교회, 참된 교회 3대 표지, 복음의 순수한 전파, 바른 성례를 집행하는 거, 그리고 권징입니다. 교회 권징. 예. 교회는 심각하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죄를 범하고 있는 형제에 대하여서 공개하고 책망하고 징계하는, 징벌하는 것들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가 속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 경우가 있죠. 어떤 세상법에도 저촉이 되고 또 십계명에도 저촉이 되는 그런 일들을 두드러진 죄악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을 때 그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고 교회의 거룩성을 훼손하는 거예요. 이거를 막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교회에 대해서 죄를 짓는 경우인데 하나만 읽고 이제 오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85문에 보게 되면 이 교회 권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졌는데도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교리나 생활을 지속하고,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교리나 생활을 지속하고 형제들의 계속되는 권면을, 사랑 어린 권면이지요. 형제를 다시 돌이키고 형제를 얻고자 하는 그 계속되는 권면을 받고도 자신의 오류와 악한 생활에서 돌이키기를 거부한다면 이때에 권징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가 권징인데, 자, 이렇게 교회에 대해서 죄를 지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가? 앞서 말씀드린 아간이 있었잖아요. 그 아간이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죄를 고백하거든요. 그것처럼 교회 앞에서 공식적으로 회개를 하고, 또 교회와 믿음의 형제들은 어떻게 됩니까? 회개한 자에 대해서 용서하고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권징은 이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한국교회의 권징이 사라진 이유, 분명히 교회 참된 표지 가운데 한 가지가 교회 권징인데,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는 것과 교회의 거룩성을 회복하고 연약한 성도들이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권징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하지 않게 된 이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권징을 그냥 내치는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뭐 보기 싫은 사람 내치는 것처럼. 그게 권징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그 형제를 돌이키게 하고 형제를 얻기 위한, 그렇죠? 그게 권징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성경적으로 아름답게 사용된다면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고 교회의 거룩성이 훼손되지 않는 그런 복된 일이죠. 그것을 주님께서 늘 말씀하셨던 거거든요. 자, 교회에 대해서 죄를 지은 자는 공식적으로 회개를 하고 교회와 믿음의 형제들은 그런 자에 대해서 용서하고 사랑으로 받아야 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이 신앙 고백서를 오늘 앞서서 대표 구절로 우리가 읽은 잠언 28장 13절의 말씀으로 오늘 강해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잠언 28장 13절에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앞서서 죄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로 말씀드렸죠. 영광을 가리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연결해 생각하면 쉽겠죠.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그것이 하나님을 존귀하게 높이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이기 때문에 불쌍히 여김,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는 겁니다. 자, 앞에서 읽은 여호수아 말씀처럼 개인적인 죄와 또 형제에 대한 죄와 교회에 대한 죄를 회개하고 그 죄에서 떠나는 것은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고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항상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니면 어찌 살 수 있겠습니까? 거기에 우리의 목숨을 걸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긍휼히 여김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